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.
우리 함께 여호와 샬롬으로 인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여호와 샬롬.
여호와 샬롬.
여호와 샬롬.
네, 아, 너무 반갑습니다, 사모님, 목사님.
아, 예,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제가 먼저 제 목사님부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저는 필리핀 장로교단 현재 총회장을 맡고 있고, 또 필리핀 온 지 지금, 아, 구십 년대 왔으니까 한 이십팔 년 교회 개척하고, 어, 필리핀 땅에서 지금까지, 예, 머리가 벗겨질 정도로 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네.
예.
네. 여기 사모님.
네, 먼저 우리 이 목사님하고 부부관계는 아닙니다.
<laughs> 네네네.
<laughs>
<laughs> 네, 저는 저도 이십팔 년 정도 된 윤숙희 선교사라고, 예, 이곳에 필리핀에 와서 지금 이십팔 년째 사역하고 있습니다.
아, 네네. 아유,
예.
예.
너무 한 이십팔 년, 삼십 년, 제가 <laughs> 이제 한 사 년 돼가지고
예.
<laughs> 예.
<laughs> 뒤치기가 조금.
음, 필리핀 사람 다 됐죠.
<laughs> 네. <laughs> 네. 아, 오늘 특별히 저희 장로교 그 총회가 있어가지고, 그치, 필리핀 장로교 총회가 있어서 이제 이렇게 많은 식구들이 모였어요.
예. 예.
근데 또 이제 얘기 듣기로 사모님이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신데도 불구하고 또 오늘 네네네.
예. 어제 입원했죠, 병원에.
음,
어저께 입원까지 하실 정도로 몸이 안 좋으셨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우리 필리핀 목회자들 서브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신 걸 얘기를
예. 예. 예.
네.
들었어요. 그래서 조금 이제 상황 설명을 좀 목사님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예, 우리 윤숙희 우리 선교사님은 정말로, 어, 같이 이렇게 같은 그 선교부에 있으면서, 어, 우리 조 목사님은 요 방가신안 쪽에 오셔가지고, 또 우리 사모님이 늘 그 찬양 인도하고 성가대
네. 네네. 아,
<laughs>
지휘하고, 예,
아, 그래서 목소리가 이렇게 좋으시고 <laughs>
네.
예,
아, 예, 저
우렁차시고.
원래 음대, 음대 출신 아버지고 목사님이시고, 예, 그래서
아, 아, 네네. 네.
그런 자랑을 해도.
정말로 이렇게 필리핀에 이게 이, 이 방가신안에 이렇게 엄청난 그 영적인
네.
음,
네.
파워가 일어나는 것도 우리 윤숙희 선교사님의 그 뒷받침, 기도.
너무 칭찬을 많이 하시네.
예, 그런데 이렇게 몸이 약해져 가지고, 어, 정말로 마음이 좀 아프기도 한데,
네. 네네.
음,
네네.
예, 그래서 이렇게,
음,
네.
예, 훌륭하신 선교사입니다.
네.
음.
아, 근데 어떻게 건강이 빨리 회복되시기를, 예.
이제 뭐 제가 건강이 안 좋은 것은 여기 오래 있다 보니까 그저 풍토병 음식 문제 때문에
네, 네, 네. 아, 네. 아.
음, 음, 음.
그런 것 같고, 이제 하나씩 이제 나이가 어, 들다 보니까 머리 끝에서 발까지 하나씩 하나씩 그 병이 나오는데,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주의를 계속 지키도록 건강 주신 것을 감사하고, 어, 평일에 아프고 주일날 안 아프고, 그래서
아, 설, 슬퍼지네요. <laughs> 네. 네네네. 네네네. 네네. 네네. 네네.
할렐루야.
지금까지
음.
네.
에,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우리가 성가대를 가진 교회로서 어,
네네.
어,
그 한 번도 안 선 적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뭐 건강 건강하지 않다면 좀 그렇지만,
네네.
어, 예,
예, 건강하지 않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아, 네, 할렐루야.
예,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에
네네.
예.
감동이 되어서
음,
그러게요.
내가 윤숙희 선교사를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, 이렇게 하나님이
<laughs>
네.
칭찬하지 않겠나.
네네네. 아,
예, 그렇게.
제 바람이죠.
맞습니다.
예,
네.
예.
여기 오니까 사역지를 보니까, 네, 되게 지금 이제 이 건물 이렇게 세우시고 그런지 얼마 되, 안 되신 것 같아요.
음, 음, 예.
다 새로, 새로워 보여서.
아, 그 꽤 됐어요. 꽤 됐는데 이제 예, 그렇죠.
아, 그럼 관리를 잘 하신 건가? <laughs> 네, 학교를 하시고 지금 교회를 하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.
이번에 어, 예쁘게 그렇죠. 예, 새로 단장을 좀 했죠.
아, 네, 그러신 것 같아요.
돈을 좀 많이 예, 우리 예.
네네, 총회를 위해서?
우리 교회에서 한 겁니다. 제가 한 게 아니고. <laughs> 네.
네네네.
예.
네, 알겠습니다.
음, 음,
예,
어쨌든 제 이번에 진짜 너무 많이 수고하셨고 또 앞으로도 지금 내일,
예, 예, 맞아요.
음, 모레까지.
내일까지죠?
모레까지.
모레까지? 내일 모레까지 또 계속 예, 수고하셔야 되는데 그 건강을 위해서 또
예, 계속 섬겨야 되고, 예, 예, 예,
음.
사역을 위해서 예, 이동백 선교사님이 좀 기도를 해주시면 좋을 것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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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
네, 감사합니다.
같아요. 목사님.
기도하겠습니다.
네네.
예.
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윤숙희 선교사님, 어제는 이렇게 병원에 입원까지도 했는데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아픈 가운데서도 섬기려고 이렇게 병원에서도 나와서 섬기고 있습니다.
아버지, 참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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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음, 음, 주여.
주여.
건강을 다하여 주시고
음,
아멘.
앞으로 이 방가시난 지역에 참으로 이 Green Pasture 푸른 목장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특별히 이 페이스 아카데미를 통해서 정말로 한국의 그러한 언더우드 선교사를 통해서 연세대학이 생기고 이 많은 그런 지도자가 생겼듯이 이, 이, 이 학교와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특별히 사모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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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음, 음, 주여. 음, 주여. 아멘.
아멘.
건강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
주여, 아멘.
아멘.
믿음 충만, 성령 충만, 은혜 충만한 시간들과 행복한 선교 사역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능력 있게
음, 아멘. 음,
아멘.
하시고 도와 주시옵소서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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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네, 아멘.
아멘.
감사합니다.
아멘.
<laughs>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목사님 열정적인 기도에
음,
예.
예, 분명히 이렇게 이제 금방 좋아지시고 또
네, 네.
예, 예,
마지막까지 예, 주님 기뻐하시는 예,
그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.
예,
사역자가 되, 되리라 믿습니다.
네. 음,
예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음.
네, 여호와 샬롬으로 다시
여호와 샬롬.
여호와
인사드릴게요. 네, 여호와
네.
샬롬, 여호와 샬롬.
샬롬.
널 위해 기도하네.